시청자 여러분은 국민 MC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유재석? 전현무? 김구라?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대표 국민 MC 강호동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알아보겠습니다. 강호동, 1970년 7월 14일 경남 진주 출생으로 키 183cm, 체중 105kg으로 천하장사 시절만큼은 아니지만 지금도 충분히 압도적인 피지컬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2남 3녀 중 막내이지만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발육 상태가 워낙 좋아 형한테 옷을 물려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형한테 옷을 물려주고 형이 어디서 맞고 오면 강호동은 누가 우리 형님 때린노 하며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한 방송에서는 어릴 적 형이 참 자기 말을 잘 들었다며 과거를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김병지, 마산에는 양대 산맥이라 불리던 사나이들이 있습니다. 마산 상고의 강호동, 마산 공고 김병지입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그 둘의 에피소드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 과거 공포의 쿵쿵따에서 강호동의 일화를 요약해보자면, 우리는 잡으면 던졌고 그쪽은 발로 차는 걸 잘했다. 싸우느라 정신이 없어 기억은 잘 안 난다. 당시 상대 선수 중에 꽁지머리가 있었는데 굉장히 싸움을 잘해서 두려웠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친구가 김병지였고 굉장히 빨랐다. 라며 그때 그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이후 KBS 예능 우리 동네 예체능에서 만난 두 사람은 다음과 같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강호동이 그때 저한테 맞았어요? 라고 묻자 김병지는 자신은 맞아본 적이 없다 라며 대화를 이어갔고, 마산의 명물 아귀찜을 먹자라며 훈훈하게 대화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박명수. 박명수가 강호동을 피하게 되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강호동이 신인이던 시절에 이경규와 함께 식당에서 같이 식사를 하던 중 불량배 몇 명이 시비를 걸어오자 강호동은 침착한 말투로 나가 있어요 라며 나긋나긋하게 얘기했고, 잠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와장창 한번 하더니 강호동이 아무렇지 않은 듯 나와 들어오세요 라고 말해 다시 들어가자 그 시비를 걸었던 불량배 일행은 언제 그랬냐는 듯 구석에서 조용히 밥을 먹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3대 운동. 온라인상에서는 강호동이 전성기 시절 3대 700을 쳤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체능에서 강호동은 현역 시절 260kg까지 스쿼트를 쳤다고 말했고, 무릎팍도사 추성훈 편에서는 벤치프레스를 160kg까지 쳤다고 밝혔습니다. 아직까지 데드리프트 무게는 밝혀진 바가 없지만 위 내용만 봐도 엄청난 힘을 가졌다는 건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브록레스너. WWE 대표 간판 스타 브록레스너와 강호동을 합성한 짤은 많은 분들에게 공감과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피지컬과 헤어스타일까지 두 사람은 닮은 점이 정말 많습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만약 강호동이 프로레슬링을 했다면 씨름을 기반으로 한 레슬링 실력과 연기력, 거기에 강호동 특유의 쇼맨십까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명언, 유재석과 더불어 대표적인 명언 제조기로 꼽히는 강호동은 셀 수 없는 명언들을 만들었습니다. 대표적인 명언 몇 가지만 알아보자면, 자신이 부족하면 배를 채울 수 없다. 나는 천천히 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뒤로 가진 않습니다. 인간의 가장 어리석은 행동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상대방의 결점만 찾아내는 것입니다. 여행을 할 때 빨리 걸어가면 빨리 볼 수 있어서 좋지만 천천히 가면 많은 것을 볼 수 있어 좋습니다. 등이 있습니다. 그랜드슬램. 강호동은 KBS 연예대상, MBC 방송연예대상, SBS 연예대상, 백상예술대상, 대상을 수상해 예능인 최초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습니다. 방송 3사 트리플 크라운도 유재석보다 하루 먼저 달성했다고 합니다. 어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 측정한 결과를 보면 강호동의 어깨는 무려 25인치로 63.5cm의 넓은 어깨를 자랑합니다. 참고로 한국인 남자 평균 어깨가 45에서 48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피지컬이 좋다고 소문난 줄리엔 강의 어깨가 60cm라고 하니 강호동의 피지컬이 엄청나다는 걸 부정할 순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식가. 먹다가 뭔 일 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먹는다는 강호동은 중학생 시절 진주의 장어타운에서 장어를 70마리를 먹었으며 1박 2일에서는 라면을 6봉지를 먹어 육봉선생이라는 별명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신서유기에서는 고기 8인분에 냉면 4인분을 해치우고는 탄수화물은 잘 안 먹는 편이라는 명언을 남기기도 했으며, 아는 형님에 출연한 성시경은 강호동이 공깃밥 4인분에 계란 후라이 4개, 남은 회, 쌈장, 고추장, 마늘, 고추로 회덮밥을 만들거나 고기를 먹으면 12, 3인분을 먹는다고 말했습니다. 극대노. 강호동 특유의 극대노 표정이 있습니다. 바로 오묘한 표정으로 혀를 날름거리는 표정입니다. 선수 시절 강호동의 도발에 발끈한 이만기가 깝죽거리지 마라 이 새끼야 라고 하자 강호동은 표정이 굳으며 특유의 혀 날름거리는 표정을 지으며 심판에게 항의를 했습니다. 기네스북. 강호동은 8시간 동안 가장 악수를 많이 한 사람으로 기네스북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1993년 대전 엑스포에서 세운 기록으로 28,233명과 악수를 나눴다고 합니다.
천하장사. 강호동이 천하장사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유명하지만 얼마나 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추어 시절을 제외하고 프로 시절 수상 내역을 알아보자면 18회 천하 및 47회 백두장사 대회, 19회 천하 및 50회 백두장사 대회, 20회 천하 및 52회 백두장사 대회, 13회 천하 및 59회 백두장사 대회, 24회 천하 및 62회 백두장사 대회 총 5번의 우승 항소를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강호동 TMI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나 저의 목소리가 시청에 방해가 된 건 아닌지 조심스럽게 걱정이 됩니다. 혹시라도 영상 시청 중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